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태위 나침반을 찾은 것은 더더욱 기적이라고.
모든 것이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 창으로 족쇄를 깨부수는 듯한 느낌이야.
현실적이지 않지만 이게 마지막 희망이야. 이 보물을 깨운 건 누구의 염원일까?
맞아. 하지만 다른 이유도 있어. 찾고자 하는 네 집착이 너무 강렬하기 때문이지. 아쉽게도 가족을 찾지 못했지만 만약 그 사람이 정말 이곳에 있다면 네가 살아나가길 간절히 원할 거야.
우리가 이렇게 우연히 만나서 이곳에 모인 건 정말 재밌는 일이야. 이것도 운명이라면 우리 손으로 바꿔버리자고.
형님은 저랑 우시한테 맡겨요. 준비됐어요.
여행자, 페이몬을 잘 지켜. 연비는 필요하면 내 옆에 가까이 오고.
알겠어.
펼쳐진 무별 아래 속히 위험을 내리사 내정으로 악한 것을 물리치리. 악령이 소멸하고 정기가 모이도록 하늘의 칙명을 외우니 율량을 듣고 물러거라.
빛이 들어왔어! 역시 태위 나침반은 증폭장치였어. 이 힘만 유지하면 승산 있어.
힘을 유지하는 건 내게 맡겨.
그러지.
다들 물러서.
이 한 몸 바쳐 천선을 지키고 지면을 봉인하노라.
야차 일족은 이 세상을 위해 싸우리. 금붕대장 입진!
조심해.
위험할지도 모르는데 꼭 가야겠느냐?
이곳을 지키는 100여 년 동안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습니다. 무명야차 일만큼은 허락해 주십시오.
이렇게 가다간 당신의 힘이!